그리고 이제 그 다음 분들이죠.
43세 신유생 분들은 일단은 작년에는 좀 괜찮으셨을 거예요.
네. 네.
근데 이번에는 조금 그 마음가짐으로 또 추진하시지 마시고 천천히 급하게 가시면 안 돼요.
네.
과유불급이라는 말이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지 마시고 평평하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평평하게. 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.
혜린신당입니다.
네, 선생님. 이번 시간에는 무슨 띠죠?
닭띠요.
가장 먼저 이 31세 되시는 분들이죠.
네, 삼재가 끝나고 이제 또 삼재 이제 2년째 끝난 해잖아요.
네. 아, 그쵸. 네.
근데 왜 작년에도 잘 될까 말까 이렇게 주춤하셨는데 이번에도 조금은 주춤해요. 이제 해가 물의 해고 이제 닭띠도 물의 기운이 강해서 일단 조금은 주춤합니다.
네. 네.
그래서 삼재 끝났는데 잘 될 건데 막 이런 <laughs> 그런 마음 조금 접어두시고 일단 주춤하니까 일단은 이분들은 주춤할 때 별로 안 좋을 때 이사 가셔도 되고요.
아, 삼재가 끝났으니까? 아, 네. 네. 네.
이제 성형을 생각하시거나 이제 뭐 사랑니를 뽑으시려고 하거나 그럴 때는 하셔도 돼요.
어, 어, 네네. 사람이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잖아요.
맞아요.
그런 것처럼 이분들은 뭔가 그 기대 자체를 너무 많이 하시지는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이제 그 다음 분들이죠.
43세 신유생 분들은 일단은 작년에는 좀 괜찮으셨을 거예요.
네. 네.
근데 이번에는 조금 그 마음가짐으로 또 추진하시지 마시고 천천히 급하게 가시면 안 돼요.
네.
과유불급이라는 말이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지 마시고 평평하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평평하게.
근데 이제 급하게 가다 보면 이제 넘어질 수도 있고 체하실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가셔야 돼.
네. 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나이대 분들인데 이분들은 또 역시나 선생님이 전에도 강조하셨던 네, 맞습니다.
오땡. <laughs>
55세 분들. 일단 좋은 말씀은 기대 별로 안 할게요.
네. 네.
네, 어떤가요?
이분들은 정말 열심히 달려왔다라는 말이 먼저 나와요.
네.
늪에 빠진 기분이 들 수도 있어요. 이만큼 달려왔는데 왜 제자리지? 그런 마음 가지지 마시고 건강 먼저 뒤돌아보셔야 건강해야 또 금전도 벌고 이제 또 가정이나 이제 이 나이 때는 또 손녀나 손자 이런 애기들을 또 보실 수 있잖아요.
네. 네. 그쵸.
그러니까 건강 먼저 뒤돌아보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.
아, 삼재가 끝났는데도 막 아주 좋다고 하기는 좀 그래가지고.
그렇죠. 네, 그래서 저는 이사를 갑니다.
아, 네.
문서를 잡고 <laughs> 이사를 갑니다.
아, 그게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전환 포인트.
네. 액땜. 네, 왜냐면 저희네들도 삼재도 타고 해가 안 좋으면은 또 주춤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임시방편으로 돌려요.
네. 네.
그래서 저희네들도 이제 삼재분들이나 아까 액땜 하는 거 가르쳐 드리겠다고 한 것도 저희네들도 어떻게든 액땜도 하고 하기 때문에 일반인들과 별반 다르지 않아요.
음, 네. 음, 네.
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상담도 하시고 액땜 방법도 들으시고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.
음, 이사 잘 가시겠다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대구에서 이렇게 이제 터를 한 3년 정도 해가지고 할아버지 모시고 지내다가 이제 고향인 부산으로 갑니다. 봄에 오시면 저희 집 바로 앞에 남천동에 이제 벚꽃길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구경하시러 오실 겸 내년 신년 운세도 보실 겸 숨 돌리실 겸 한번 놀러 오세요.
음, 네. 바다 근처잖아요.
<laughs> 네, 광안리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<laughs>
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혜린신당이었습니다.